어, 일 인 일 개 서비스 적혀있더라.
일 인 일 개?
응, 응. 이훈연 브이로그에 찍을 쓸 영상 내가 찍어줄게.
브이로그 쓸 수 있는 거야?
아, 못 쓸 것 같은 생각에.
짜장면 오늘 찍은 거 짜장면밖에 없는데. 방금 과자 사는 것도 찍었어야 되는데 까먹었어.
이훈연 운전하는 뒷모습 정도 쓸 수 있다.
어, 내 꿈 유튜버.
브이로그 실패. 어, 저기 혹시 저기 혹시 유은현 씨인가요?
진짜 저 찍어줘. 생 난리 났다. 아까 네 모습이다.
저기 혹시 거미줄 닿으셨나요?
힘이 너무 싫어. 아, 너무 싫다.
조혜나 씨. <laughs>
박은지 유튜브에 써도 돼? 어차피 우리밖에 안 봐.
잼민이, 잼민이.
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?
이거 유은현 브이로그. <laughs> 유은현 바보.
짜증나.
그때 좀 살인한 어디? 위에.
맞지. 맞지, 나도 이러고 <laughs> 니꺼 비웃었.
예쁘다.
나 모르는데. 내가 맞아 맞아. 어떻게 알아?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예 모르는데. 밑에도 잡는 건가? 여기도 잡는 건가? 아니야, 한번 해봐. 왜 이렇게 막가시가 묻어있어? 왜 반지 아니야? 끊어야겠다.
결국 못했어. 하는 거 찍으려 했는데.
도전의 의미가 있다.
소주 날 것 같은데 뭔가? 야, 조금이라도 좀 하자 말까? 조금이라도 타먹어보자.
어차피 니 보는 거 아니야?
맞아.
괜찮은 거 맞아?
불나는 거 아니야?
아씨 쌈장. 그거 찍자. 인스타.
잠깐만, 손 뭔데? 이렇게. <laughs> 내 손이지 이거. 내가 좀 뒤로 갈게, 미안. <laughs> 너무 가깝거든. <laughs> 야, 저나 저 턱 좀 들어야 되는데. 저 깍지 손 꼭 껴. <laughs> 아니, 니 이러고 있어. <laughs> 이 꼭 보여야 돼, 저거. 내, 내 목과 어깨 사이로 이 깍지가 꼭 보여야 된디.
이 구도가 약간 이런 것 같은데?
알았다. 아니, 니 베개 위에 올라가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안준이가 왜 이렇게 큰데? <laughs> 어째?
그러니까.
니 베개에 올라가 있는 거 아니야?
내 생각에 그래 구도도 약간 이렇게 마름모처럼 이렇게 살짝 이렇게 돼야 돼.
어, 약간 이렇게 싹 돌아, 돌았으니까, 어.
어, 근데 그거 안 되네. 대체 뭘로 찍은 거지?
그거 약간 좀 바닥에서 찍어 놓은 것 같아.
어.
아니, 가로로 찍었나?
이게 도서관 아니야? 우리 학교 도서관?
네.
찍고 있어? 어.
색깔 보정해야겠다.
까?
찍어줘.
이거 마지막 하나 찍을까?
어, 찍어.
어, 그거 돌려야 돼.
돌렸어.
다 돌렸어?
야, 우리 집 너무 웃겨.
뭐 하시나?
말 말?
여기 사진 찍어도 되냐고.
막 찍어놔.
그냥 정면 봐줘.
머리 이러고
두 손 들어봐. 아. <laughs>